그러니까 앞에 한 네 가지 정도만, 세 가지인가 네 개, 글 네 개만 좀 그러던데. 다음에 여기 적고. 이건 흔한 소재잖아. 맨날 나온 거. 인간이 확실성 추구한다는 거. 자, 불확정성과 변화 속에 안정성을 추구하는 인간의 본능적 욕구. 이거는 맨날 나온 소재야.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모고에 맨날 나왔잖아. 인간이 확실성을 추구한다는 거. 이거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안정성을 추구한다는 거. 이거 제시됐잖아. 이거 틀린 애들은 또 눈치 없는 거야, 진짜. 시아 눈치 없네. <laughs> 시아 지가 웃고 있어. <laughs> 나온 뒤. 자, 봐. 아, 인생은 어쩌나. Insecure 첫 단어부터 나오잖아. <laughs> 삶은 불안정하다 이 말이야. 내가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 말이야. 야, 산불 나서 그렇게 26명이 죽을지 어떻게 알겠어. 야, 그 할머니 냉장고하고 벽 사이에 껴서 죽었다더라. 아, 자기 인생이 그렇게 될지 어떻게 알겠어. 막판에. 봐, 불안정하잖아. 불은 어떻게 난지 알지? 자, 봐봐. Fragile 하대 연약한 깨지기 쉬운, 원래 그런 뜻이야. 깨지기 쉬운 fragile. 인간의 웰빙은 어쩐다. 이렇게 깨지기 쉽다 이 말이야. 할머니 시골에서 참 낱낱하게 살고 계셨을 텐데 진짜로 26명이나 죽었는데 할머니 한 분이 거기에 껴서 있었대. 불나니까 거기 이제 뭐 피해서 있었겠지. 자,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정직하다면, 예? 스스로에게 정직하면 우리는 깨닫게 된다 이 말이야. that 이하를. 예? 어떤 거를 despite 챙겨야지. 전치사. 예? Despite는 챙기고 명사으로 돼 있잖아. 우리 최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뜻대로 돼, 안 돼? 안 되잖아. 우리는 컨트롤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통제할 수가 없대. 뭐 이건 제시됐던데. 우여곡절 twist TWI다. <laughs> Twist and turns다. 트위스트 알지?
네.
꼬다 꼬다. 이거 똑같아. 어떻게 알았겠어. 산불이 그렇게 커질지. 예. 자, 인생의 우여곡절을 통제할 수 없다는 걸 깨달은다 이 말이야. 우리 인간 존재 봐봐. 그 산불이 저 대표적인 갑자기 날벼락 맞았잖아. 자, 우리가 go through 겪다야, 겪다. 쉬운 내용이니까 빨리빨리 가게. 삶을 경험한대. 두려움과 떨림 속에서. 예? Insecure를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다. 본론이 아직도 안 나왔다. Insecure를 계속 이야기하잖아. 예? 자, 두려움과 떨림 속에서 인생을 살아간다 이 말이야. 그리고 두려워한대. 무엇을? 일어날지도 모르는 거. 일어날지도 모르는 거야. 이걸 두려워하고 그리고 희망한대. 뭐를? 최고의 것을 희망한다 이 말이야. 예?
너희 성적에서 최고의 대학을 가야 된다. 그거 잘 써라. 예? 원서. 내가 방금 좀 전에 이야기 들었는데 그 장덕고 애거든. 야, 교과로만 6카드 쓴 놈이 어딨대. 나 진짜 나 깜짝 놀랐다. 너희 작년 선배들 원서 지원 잘못한 거 알지?
네.
성적 뭐지? 숭덕하고 내가 장덕을 하는데 숭덕 그 애가 더 성적이 좋단 말이야. 근데 장덕 얘가 걔보다 성적이 좀 더 낮아. 다 1점 되긴 한데 근데 얘는 경희대 뭐 이런 데 다 붙었어. 5카드 다 붙었어. 원서 제대로 쓴 거야. 다 6장에서 5카드가 다 붙었다고. 근데 얘보다 더 성적 좋은 너희 선배 고가영이 다 떨어졌어. 경희대도 떨어지고. 물론 이대 신경과를 가긴 했는데 <laughs> 다 떨어졌다. 지가 가고 싶은데 경희대였거든. 이거 다 떨어졌어. 하나도 안 붙었어. 가고 싶은데 하나도 안 붙었어.
왜 그런 거예요?
어?
왜 그런 거예요?
원서 잘못 써갖고 학교에서 지도 잘못한 거지 지금. 뭔가 잘못돼갖고 봐봐 실패했다고 1학년 학부모 설명에서 말했다던데 교장이. <laughs> 작년 3학년 때 실패했다고.
네.
원서 지도도 잘못했어 지금. 뭔지 모르지만 카드를 다 잘못 썼어 카드를. 아니면 교과 성적이 얘가 더 낮은데 얘는 막 경희대랑 5카드 다 붙었거든 얘가. 그 컨설팅 제발 받아라. 원서 쓰기 전에. 진짜 받아야 돼. 아, 그 모질이한테 <laughs> 받지 말고. 아, 진짜야. 걔 어디서 컨설팅 받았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다 잘 썼어. 걔 최고 대학 갔어. 지 수준에서 지가 바라나. 하고 완전 입 째져가지고. <laughs> 아, 그거 카페에 영상 올려놓긴 했어. 근데 원서 쓸 때 뭐 어떻게 하라겠는데 잊어먹었다. 중요한 말이 있었는데. 진짜로. 뭐 좌우간 나중에 살짝 핵심만 <laughs> 말해줄게. 내가 잊어먹었거든 지금. <laughs> 원서 쓸 때 뭐 이걸 조심하라고 그러더라고 얘가. 근데 자기는 다 그렇게 해가지고 다 봐봐 6카드에서 5카드를 합격했어. 다 괜찮은 대학 합격했거든. 그리고 서울시립대 갔는데 서울시립대 센지 알지? 또 모르고 있다. 야, 수박책 많이 봐. 끝나고. 그 있잖아. 그거 보기 싫지만 봐. 그거 많이 봤다 울더라. 아이, 그 이제 생각나네. 그 수박이 많이 봐. 야, 진짜 그거 많이 봐야 돼. 너희 학교 선생님 뭐 기계로 뭐 돌리거든. 근데 내 생각에 뭘 좌우간 그 프로그램이 잘못돼 있어. 아니, 원서 쓴 카드 가지고 와갖고 네가 희망하는데 너희 성적 나와갖고 뭘 돌려. 근데 내 생각에 그게 잘못됐던지 어쨌든지 좌우간 실패했어.
네.
뭐 돌려주거든. 자기들이 프로그램 있어갖고. 그럼 그 대학에 합격 그 있잖아. 그거 우주 상향인지 막 뭔지 나온단 말이야, 퍼센티지로. 근데 뭔지 모르지만 그걸 다 예측을 잘못했다는 뜻이야. 너희 다 실패했으니까 걔네들이. 근데 여기는 제대로 한 거잖아. 지금 자기가 제대로 다 썼거든. 그래갖고 다 들어간 거야. 뭔가가 자기가 너희 그 진로 담당 선생님 바뀌었잖아. 그 유명한 선생님이 간 후로 진짜 똥망이다. 아니 진짜 그 선생님 유능했나 봐. <laughs> 유능했나 봐. 진짜로 작년처럼 망한 해가 없어. 저기 지금 자수 선생님 계시잖아. 거기도 1점 몇인데 지금 울고 있잖아. 전대 간호학과 가갖고. 거기 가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성적 좋은 선배야. 자우가 꼭 받아. 어. 수박 좀 빨리 보고. 아니 내가 이런 말 할 때가 아닌데. 아 미안하다. 이거 나와갖고 인생이 불안하다는 거. 아 최고를 희망하다는 거. 이거 말이야. <laughs> 진짜 이거 잘 뽑아야 된다. 그 담임 선생님 믿지 마. 맨날 뭐 이상한 데 가라. 대부분이 불안해한대요. 불안한 챙기고 지금 아직까지 주제가 안 나왔잖아. 불안해하고. 예, 삶이 insecure하다는 내용만 지금 계속 하고 있어. 직면해서 직면해서. 자, 막연한. 자, in 빼봐. determine이잖아. 결정하다잖아. 결정되지 않는 거니까 막연한. 예, 눈치 있으면 알아야지. 여기 determine. 어디 밑에 나올 거다. determine. 자, 막연하고 모호한 상황에 직면해서 우리가 불안해한다 이 말이야. 아직까지 insecure하다는 내용만 있어. 그래서 이거 내용 쉬워. 우리가 어쩐다. 불확실성. 이제 확실히 말하래. 불확실성을 잘 다룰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예, 불확실성을. 그래서 여기 빈칸 할 수 있죠. 불확실성을 잘 다룰 수 없다. 자, 우리는 쉽게 어쩐다. 6 받은데 6 받아. 뭐 하도록? 빠른 해결책을 정하도록. 원서 그거 얼른 여섯 카드 쓰면 안 되지 지금. 예? 심사숙고해야지. 이거 빨리 정했다가 어쩌라고. 근데 너희 선생님 담임 선생님은 자기 자식 아니니까 대강 알 수 있단 말이야. 예? 신중해 신중해. 뭐 하기 위해서? 없애기 위해서. 불안을 없애려고. 불안 없애려고 원서 여섯 카드 머리 아프니까 빨리 써. <laughs> 자, 그리고 의심. 예? 우리의 불안과 의심을 없애기 위해서 내가 한꺼번에 내. 비록 뭐 할 때 이런 빠른 요 fix라고 나왔잖아. 예? 해결책이 may not 동원이야. 여기 있잖아. 예? 보이니? May not be 이거 얼른 봤어야지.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이거 해석 못해도 상관없잖아. 자, 이런 빠른 해결책이 장기적으로는 어째? 적합한 해결책이 아닐지도 몰라. 예? 서둘러 썼으니까. 그러므로 나왔으니까 주제지. 여기 나왔잖아요. 아까 뭐였어? indeterminate하고 요거 요거.
딱 눈치 있으면 어머, 얘 문제 풀면서 어머 어머 했겠지. 안 했구나. 이 자식들 determine도 생각도 안 하고. 에? 아, 선생님 말했다. 어이 챙겨. 너희는 내신이니까. 심지어 다소 필요하다 이 말이야. it이 가주어야. 지금 it 가주어고 뒤에 진주어, 아유, 가주어다. 가주어고 그 다음에 여기 pose로 돼 있어. 진주어가. 이거 보이지? 요런 거 요런 거 얼른 제껴버리면 돼. 예? 어. 당연하고 필요하다 이 말이야. 우리가 뭘 여기 나왔잖아. 안정성. 이 문제 틀린 놈들 어떤 놈들이 진짜. 야, 불확실성 여기 나왔는데 참 진짜 내가 미쳐 미쳐. 눈치 있어야 돼. 눈치 챙겨. 자, <laughs> 안정성을 추구하는 것이 당연하다 이 말이야. 바다에서 변화와, 예? 불확정성 이거 몰라도 상관없지. 예? Insecure 하니까 안정성 추구한다로 나와야지. 예? 주제야 대울표 있으니까. 그래서 봐봐, 이 안정성을 뭘로 비유한 거야? 어느 눈치 챙긴 놈들. 북극성에 비유한 거죠. 고정된 별에. 이게 같은 의미로 쓰인 거야. 예? 바다에서 헤맬 때 뭐 보고 가? 북극성 보고 가잖아. 북극성이 딱 거기 항상 그 위치에 있잖아. 예? 안정성이 고정된 별이죠. 우리는 고정된 별을 원한다 이 말이야. 예? 안정성을 원한다 이 말이야. fix돼 있는데 요걸로 가야지. 눈치가 진짜 무지하게 없네. <laughs> 자, 우리를 이끌어줘. 우리의 여행에서. 예? Fixed 뜻은 알아서 해야지. 에휴, 고치다로 했나? 또 그러면 말이 안 되지. 위험한 바다잖아. 위험한 바다. 불안정한 인생에서. 됐어? 어. 자, 단지 우리가 가질 때만, 지식을 가질 때만, 여기도 빈칸이야. 안정성이란 말이야. 그래서 안정성이 몇 개 나왔어, 지금? 세 번 제시됐어, 빈칸이. 예? 다 똑같은 말이잖아, 지금. Stability, fixed star, 그 다음에 이거. 고정되고 변하지 않고 신뢰할 수 있는 지식을 가질 때만. 선생님 말 들었어? 하나, 둘, 세 개가 나와 있다고 똑같은 말이. 예? 예. 그래서 영어는 쉬워. 예? 반복된 말이 다 빈칸이잖아. 자, 뭐 할 때? 눈치만 있으면. <laughs> 가정할 때. 자, 이거 쉼표 쉼표 삽입이다. 그러면 이 that이 주어야. 이거 챙기고 that이 주어야. 그것이 뭐야? 지식이야. 가장 가질 가치가 있는 지식이다 이 말이야. 예, 고정된 거. 북극성. 안정성이. 예, 쉽다. 봐봐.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쉽잖아. 왜? 맨날 다룬 거잖아. 예? 안정성, 확실성.